네, 안녕하세요. 트윈스볼 투나잇 양사장입니다. 오늘도 LG 트윈스가 한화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 중에 맞이했던 대전 원정, 다행히 주말 경기를 모두 이기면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을 했습니다. 오늘도 타선이 좀 활발하게 움직인 것 같고요. 그동안 우리가 연패 기간에는 안 나왔었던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, 그리고 또 득점권의 주자가 있을 때 집중력 있게 타자들이 해결을 해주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었고, 오늘 또 켈리 선수가 호투를 펼쳤고요. 불펜은 아직까지 예, 좀 뜨뜻미지근하지만 어쨌든 김지성 선수가 잘 던져줬고 유영춘 선수가 위기도 있었지만 마지막 이닝 잘 정리해주면서 LG트윈스 위닝 시리즈를 거두고 후반기 첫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. 자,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한화와의 경기 팔 대 사의 승리를 거뒀는데요. 우리는 사실은 어, 한화가 아쉬운 플레이를 했을 때 득점으로 연결을 하고 어, 집중력 있게 우리는 잘 해줬고, 우리도 사실 실책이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. 켈리가 두 점째 내줄 때가 신민재 선수의 실책으로 또 켈리가 이 실점을 하고 일 자책을 했는데 그 이후에 더 이상 위기를 만들어내지 않으면서 시즌 오 승째 켈리가 퀄리티 스타트 피칭과 함께 기록을 했고요. 그 다음 이닝에 바로 대량 득점을 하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는데 오늘 타격감들이 다시 조금 좋아지는 느낌이 있습니다. 김현수 선수 삼 안타, 오지환 선수 삼 안타, 문성주 선수 또 멀티히트를 기록해주면서 또 다른 선수들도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LG트윈스 팔 대 사의 승리를 거뒀습니다. 자, 일단 육 년차의 켈리 선수, 올 시즌에 굉장히 퐁당퐁당하는 내용들이 많아요. 잘 던질 때는 잘 던지다가 아쉬운 내용들이 조금 있는데 그때마다 사실은 타자들의 득점 지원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, 켈리가. 예, 근데 오늘은 켈리 선수도 잘 던져주었고 타자들도 물론 이제 신민재 선수 실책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어, 내줄 뻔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, 바로 다음 이닝에 또 빅이닝을 만들어내면서 켈리 선수를 승리 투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. 오늘 육 이닝 동안 백 개의 공을 던지면서 많은 피안타를 허용을 했어요. 사실 켈리가 한화전에 좋지가 않거든요. 근데 오늘은 또 집중력 있게 어, 득점권 상황에서 최대한으로 잘 막아주었고 또 두 점을 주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어, 켈리 선수가 무너지지 않고 어, 좋은 피칭을 해줬던 것 같고, 위기들이 있었지만 또 일 실점 이후에도 사실은 동점을 내줬잖아요. 그 이후에 좀 무사라서 무너질 수 있었는데 그래서 황영묵 선수가 번트를 댔을 때 일 루수 문보경 선수가 튀어나와서 과감하게 앞선 주자를 잡아내면서 일단은 아웃카운트를 잘 챙겼고요. 또 만약에 거기서 그냥 원아웃 이, 삼 루였으면은 이 타구가 병살타가 되진 않았을 텐데 이도윤 선수의 타구가 이제 삼 루 쪽으로 굴러가면서 결국에는 병살타로 연결을 시키면서 켈리가 더 이상의 실점 없이 어, 수비가 집중력 있게 잘 해줬던 것 같고, 신민재 선수 실책이 나온 이닝에서도 또 바로 다음 이닝에 타자들이 사 점을 뽑아주면서 켈리 선수가 시즌 오 승째를 달성을 했고, 사실 켈리가 내려간 상황은 일 대 이 지고 있었기 때문에 패전 투수였는데 또 타자들이 점수를 뽑아주면서 어 몇 분 만에 다시 승리 투수로 요건을 갖추면서 경기까지 이기고 승리 투수가 된 케이시 켈리 선수, 오늘도 퀄리티 스타트 피칭 잘 던져줬습니다. 그래서 켈리 선수가 또 지난 기아전과는 다르게 그냥 정직하게 들어가다 맞는다기보다는 조금 어 투구수를 활용을 하면서 또 결정구가 있으니까 켈리 선수는 또 그런 피칭이 됩니다. 변하고 변하고 가다가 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는 또 자신 있는 공으로 탁 던져주면서 어, 켈리가 원하는 대로 잘 던져준 것 같고, 이제 다음 주에 또 켈리가 자신 있는 두산전 또 치러지기 때문에 두산전에서도 또 좋은 성적 거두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칠 회 어, 좀 답답했던 와이스 선수가 사실 잘 던지는 투수예요. 그리고 이 선수는 왼손 타자보다 오른손 타자에게 더 강한 강점이 있는 선수라서 우리 타자들이 왼손 타자들은 어느 정도 공략을 했지만 또 오른손 타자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 왼손 라인이 들어가는 칠 회 공격에서 와이스 선수의 힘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저는 점수가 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이 정도 됐으면은 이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화가 필승조를 투입할 줄 알았는데 뭐 금요일날 잘 던진 이민우 선수도 있었고요. 또 황준서 선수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이 있었습니다만 와이스를 그대로 밀어붙였는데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 이후에 수비가 느슨해진 틈을 타서 이게 사실은 포수가 잘못이죠. 잡고 나서 박해민 선수가 아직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 루로 한번 모션만 취해주면은 사실 박해민 선수가 이 루에 갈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수비도 이제 번트 수비를 하기 위해서 조금 흐트러졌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박해민 선수가 빈틈을 놓치지 않고 이 루까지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. 역시 박해민 선수는 이런 주루를 할 수 있는 선수죠. 예, 그래서 그동안에는 뭐 루상에 많이 못 나간 것도 있지만 주루에서도 아웃 때도 박해민 선수의 적극적인 주루가 있으니까 상대 이 내야진들이 조금 흔들리고 또 경계를 하는 건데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다가 이렇게 안타를 치고 타격감도 조금 올라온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루를 해줘야 박해민다운 플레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박해민 선수가 너무나 좋은 주루를 해줬고요. 신민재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났기 때문에 이 주루는 더 중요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홍창기 선수의 득점권에서 적시타가 나왔기 때문인데요. 이 경기 이렇게 동점이 되었고요. 이후에 문성주 선수 또 볼넷을 잘 골라 나가면서 원아웃 일, 이 루가 되었고 김현수 선수의 일 타점 적시타가 나오면서 또 홍창기 선수가 홈을 밟았습니다. 이렇게 엘지트윈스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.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는 결승타가 되었고요. 또 일, 삼 루 계속되는 찬스에서 문보경 선수의 희생플라이, 어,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기에 충분한 문보경 선수 희생플라이가 나왔고 김현수 선수가 또 기습적으로 이 루 도루에 성공을 합니다. 그리고 오지환 선수의 적시타가 나오면서 오지환 선수도 어제 오늘 타격감이 정말 좋죠.
오 대 이 엘지 트윈스가 넉넉하게 넉 점을 뽑았습니다. 그리고 어제 한화의 흐름도 봤듯이 무조건 추가점을 뽑아야 뒤에 뭐 홈런을 맞든 주자가 나가든 우리의 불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여유가 있었는데 오늘도 추가점이 나왔습니다. 그것도 투아웃 이 루에 나왔는데요. 팔 회에 어, 상대가 투아웃을 먼저 잡아냈습니다. 한승혁 선수가 투아웃을 잡아내고 갑자기 흔들리죠. 박해민, 신민재, 홍창기 선수를 모두 볼넷으로 내보냅니다. 이 만루 상황에서 한화는 신인 조동욱 선수를 등판을 시키는데 문성주 선수의 또 애매한 타구가 일 루수 쪽에 내야 안타, 이 타구가 투아웃이었기 때문에 모든 주자 스타트를 끊었고 결국에는 삼 루 주자 박해민도 들어왔고 일 루에서 세이브된 사이에 신민재 선수도 박해민 선수의 뒤를 이어서 곧바로 돌아왔습니다. 이 타점 내야 안타가 되면서 칠 대 이가 됐고요. 이어서 투아웃 일, 삼 루에서는 김현수 선수가 한 번 더 적시타를 끊어내면서 결국에는 팔 대 이. 어, 뒤에 이제 채은성 선수 홈런도 나오고 또 전체적으로 유영찬 선수 조금 흔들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점수는 굉장히 의미가 크다. 어제에 이어서 귀중한 어, 석점을 추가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선 상황에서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듯이 결국에는 한화의 미스플레이들을 우리가 잘 활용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, 사실 연패 중일 때는 이렇게 상대가 좀 느슨한 플레이를 해도 우리가 좀 흐름을 못 가져오는 상황이 있었는데 확실히 어제 연패를 끊어내고 나니까 이런 거를 캐치를 정말 잘했어요. 일 회 말에 사실 켈리가 장진혁을 볼넷으로 내보내고 흔들릴 수가 있었는데 지난 이 기아전에서도 최원준 선수가 볼넷으로 나간 다음에 계속 맞기 시작했거든요. 중심 타선이라 좀 힘들었는데 여기서 장진혁의 이 루 도루를 잡아내고 또 페라자까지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박동원의 송구가 또 어, 상대방의 좋은 흐름을 끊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. 사 회에는 이제 동점이 된 상황에서 이도윤 선수의 삼 루수 병살타 타구인데 사실은 뭐 채은성 선수가 삼 루에 갔어도 어, 병살타가 될 수 있는 타구지만은 이렇게 아웃카운트가 소비되면 한화 입장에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. 무조건 이 루 주자는 땅볼이 나왔을 때 일, 이 루일 때 삼 루로 갈 의무가 있는데 채은성 선수가 갑자기 귀루를 합니다. 예, 그러면서 또 삼 루수 구본혁 선수가 이 루에 잘 던졌고 신민재 선수가 태그를 하고 베이스를 밟았기 때문에 더블아웃이 됐죠. 그러면서 엘지 트윈스가 어, 일 실점을 하고 또 앞서 문보경 선수 좋은 수비도 있었고 어, 또 병살타로 위기를 넘기면서 상대 흐름을 넘겨주지 않았고, 그리고 이제 팔 회 말 피홈런 맞은 이후에 황영묵 선수가 또 일 루에 있었는데 여기서 이 최동환 선수가 이도윤 선수를 삼진을 잡아내면서 황영묵 선수의 도루도 또 박동원 선수가 저지를 한 번 더 해줬고요. 마지막에도 이제 유영찬 선수가 포크볼을 던지다가 폭투가 나왔는데 이 공이 크게 튀면서 박동원 선수 찾으려는 등에 맞고 유영찬 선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. 그러면서 이 루 주자인 이재원 선수가 삼 루에서 유영찬 선수의 송구로 아웃이 되면서 이렇게 이 많은 아웃카운트들을 상대의 느슨한 플레이 때 우리가 더 집중력이 있었기 때문에 챙길 수가 있었고요.
결국에는 이런 플레이들이 나와야 강팀이라 할 수가 있겠고, 아무리 상대가 못해도 우리가 똑같이 못하면 경기는 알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좀 bonehead 플레이나 아쉬운 부분을 활용하는 게 아웃카운트가 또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결국 야구는 스물일곱 개 아웃카운트가 생겨야 그 상황에서 이겨야 승리를 할 수 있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오늘 선수들이 아웃카운트를 이렇게 이 한화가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많이 챙긴 게 오늘 승리에 좀 중요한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의 엠브이피는 역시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랜만에 득점권에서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를 본 것 같은데요. 오늘 동점 상황에서 앞서 나가는 결승타 포함 삼 안타를 기록을 했고요. 올 시즌 사실 득점권 타율이 정말 낮은데 득점권에서 오늘 안타와 또 타점을 기록을 해주면서 김현수 선수가 사실은 결장을 하면서 타격 폼을 다시 원상복귀를 했거든요. 사실 김현수 선수가 최근에 안 좋을 때 보면은 리플레이에서 앞발 있잖아요. 오른발이 굉장히 좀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어요. 뭐 toe tap, 그러니까 찍어놓고 치기도 했다가 다리를 들기도 했다가 변화를 주기도 했다가 여러 가지로 변화를 줬다 결국에는 타격감이 안 좋으니까 김현수 선수가 최근에 어제 오늘 타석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다리를 들었다 내려서 김현수가 잘 치던 대로 그냥 치는 게 결국에는 어, 벤치에서도 그게 답이라고 본 것 같습니다. 김현수 선수가 지금의 타격감으로 쭉 가야죠. 사실 뭐 홈런 많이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득점권에서 불러들이는 거, 안타 쳐주는 거, 요게 엘지 타선에서는 중요할 때가 있거든요. 작년에 김현수 선수가 홈런이 많지가 않았습니다. 열 개도 안 쳤는데 많은 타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그래도 크게 구멍이 느껴지지 않고 연결을 잘해줬거든요. 그런 것처럼 지금도 득점권 상황에서는 또 좋은 컨택을 바탕으로 본인이 주자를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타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김현수 선수, 돌아온 김현수가 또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정말 힘들었던 대전 원정, 어, 첫 경기 좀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지만 그래도 주말 경기 승리를 하고요. 이제 다음 주에는 또 엔스 선수가 두 번 나올 수 있습니다. 주 이 회 등판을 하기 때문에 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, 또 선발진은 지금 오, 요번 주에 잘 돌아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 선수들이 어, 타자들 점수 뽑아주고 불펜 잘 막아주고 어, 이렇게 좀 맞물려 돌아가면서 남들보다 조금 늦게 시작한 후반기 계속해서 승수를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